경찰의 신변보호를 받던 전 여자친구를 스토킹하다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는 피의자 서른다섯 살 김병찬의 신상정보가 공개됐습니다. 서울경찰청은 오늘 오후 신상공개심의위원회를 열고 미리 흉기를 준비해 피해자의 집에 찾아가 잔인하게 살해했다며 신상공개로 얻는 범죄 예방 등 공공의 이익을 고려해 공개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현행법상 범행수단이 잔인하고 중대한 피해가 발생한 특정 강력범죄의 피의자가 그 죄를 범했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증거가 있을 때 얼굴을 공개할 수 있습니다. 국민의 알 권리 보장과 피의자의 재범 방지, 범죄 예방 등 공공의 이익을 위해 필요한 상황에 해당하며 피의자가 청소년이면 공개할 수 없습니다. 김 씨는 지난 십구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쯤 전 연인이었던 삼십 대 여성 A씨를 흉기로 찔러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A씨는 김 씨의 집요한 스토킹 범행에 백십이 신고를 다섯 차례나 했었고 사건 당시 경찰의 신변보호를 받고 있던 상태였습니다.